안녕하세요, 라유입니다. 오늘은 요괴워치 사 플플 해볼 거예요. 오늘은 말 거는 거부터 해보면 되죠. 누구한테 먼저 말을 걸어볼까? 지바냥?
응?
아, 뭔가, 뭔가 불만 있냐?
にゃ
없어요. <laughs> 엄청 무섭네.
うーん。
지바냥 완전히 쫄아있네. 저 큰 거는 뭐야? 위스퍼.
あったね。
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말하잖아요.
まったく。
너는 나랑 캐릭터가? <laughs> 캐릭터가 겹친다고요?
あはは。
뭔가 닮았네, 두 사람. <laughs> 얘가 개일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전, 전편에 엄청 큰 요괴가 쪼그라든 것 같아. 하하하, 소년이여. 너에게 한마디만 해주고 싶은 게 있다. 이 모습일 때는 미츠마 타노즈치가 아니라 미치라고 불러줬으면 좋겠어.
うん。
음, 잘 부탁해, 미치.
うむ。
음, 솔직해서 좋군, 소년. 모르는 게 있으면은 나한테 뭐든지 물어봐.
あ。
그런 말이야, 아까 왜 우리들을 덮쳤어? 점점점.
え
에? 바로 모른 채 하는 거야? <laughs> 꽤 수상한데? 모른 채 하네. 실력을 시험해본 건가?
なあなあ。
후, 아까는 아슬아슬하게 제때 와서 다행이었어. 내 이름은 아키노리. 예. 나는 아리호시 아키노리라고 해. 다 같이 함께 요괴 탐정단을 하고 있어.
ん？
요괴 탐정단이라니?
へへ。
우리들은 요괴가 일으키는 사건, 괴기 안건을 차례차례 해결하고 있어. 너도 요괴워치 갖고 있지? 그러면 요괴 탐정단에 들어와.
あはは。
생각해볼게.
そうね。
우선은 먼저 제대로 자기소개해야겠지? 내 이름은 나츠메. 내 이름은 나츠메. 아빠가 지어준 이름이야.
うん。
음, 잘 부탁해. 음, 그러니까 아빠라는 게 대체 뭔 소리야? 어릴 적 아빠라니 케이스케랑 되게 닮았네. 뭐 이제 와서지만 뭔가 이상한 느낌이야.
あはは。
그러네. 케이스케가 누구야?
아까는 배틀 여러 가지로 힘들었지? 내 이름은 토오마. 예. 내 이름은 츠키나미 토오마. 이제부터 잘 부탁해.
大丈夫。
너 섀도우 사이드 요괴랑 싸우는 거는 아무래도 처음이었던 모양이네.
えーっと。
섀도우 사이드?
うん。
응, 요괴에는 두 종류가 있어. 두 개의 얼굴이 있대요. 보통의 모습인 라이트 사이드랑 어둠의 힘으로 강화한 섀도우 사이드. 엥, 그게 뭐야? 그런 거 처음 들어.
お父さん。
모두들이랑 얘기해서 조금 진정된 것 같네, 아빠.
うーん。
음, 뭐 누나한테 아빠라고 불리는 게 좀 모르겠긴 한데. 어, 누나라니 섭섭하네.
うん。
아까도 말했지만 나는 아마노 나츠메, 나츠메라고 불러줘.
うん。
음, 그러면 음, 나츠메상.
い
응? 아마노? 케이타랑 성이 같네. 맞아. 그리고 내 아빠 이름은 아마노 케이타.
リス？
에? 이게 대체 무슨 일이죠?
ねえ。
이 세계는 말이지, 너네들로 치자면 미래 세계야. 삼십 년 후에. <laughs> 와, 삼십 년이면 많이 갔네. 시끄러운 녀석들이네.
うふふ。
뭐 미래라고 해도 너네들 시대랑은 크게 변화하지는 않았지만 말이야.
ちょっと。
지바냥, 위스퍼, 중요한 얘기 중이니까 좀 가만히 있어. 뭐라고? 저 큰 게 나라고?
なんで
뭐가 크게 변하지 않았다는 거야? <laughs> 우리들 여러 가지로 너무 변했지 말입니다.
あの。
음, 갑자기 여러 가지 일을 들어가지고 아무튼 물어보고 싶은 게 산만큼 있는데
うーん。
뭐 그렇게 되는 것도 당연하지. 얘기가 좀 되게 많이 길어질 텐데 괜찮겠어?
うん。
음, 그런 거 완전 상관없어. 나츠메 씨, 가, 가르쳐줘. <laughs> 나츠메 씨.
ほっ。
소년. 그렇게 알고 싶다면
お任せを。
여기서부터는 귀여운 나츠메 씨를 대신해서 이 미치가 알려주지.
ちょっと。
엥, 미치가 할 수 있어.
もちろんです。
물론 친절하고 정중하게 알기 쉽게 알려줄 거예요.
うむ。
음, 소년. 귀를 열고 잘 들어.
ありがとう。
음, 고마워, 미치. 모든 것은 그래. 그때부터 시작된 거였어. 뭘까요? 갑자기 삼십 년이나 뒤로 갔는데.
伝説のウォッチ使い。かつてそう呼ばれた一人の少年がいた。妖怪と交流し、共に戦うことで数多くの妖怪と友達になった。その少年は人間と妖怪の友情の架け橋となって人間界に平和をもたらしたのであった。しかし伝説のウォッチ使いの時代からさんじゅうねんの時が流れた今、人間界は悪しき妖怪が暴れ回り、恐ろしい怪奇案件があふれかえっていた。人々はその恐怖に怯え、泣き叫び、ついには生きる希望さえなくしてしまうのであった。おお、哀れなる人間界よ。もはや人間は滅びゆく定めなのであろうか。ちょっと待った。誰もが諦めかけていたその時、荒れ果てた大地に正義の妖怪が立ち上がった。筋骨隆々、融合果敢、 pretty beautiful、なんだかとってもマーベラスな彼の名はアメージング・ミッチー。悪しき妖怪の企みをマッチョな拳で打ち砕く。人間界は彼の活躍によって守られていた。行け行けミッチー、この世に平和を取り戻すまで。解決超人アメージングミッチー。
초반에 욱일기 묘사 불편하네요. 왜 저렇게 저런 묘사를 하는 거지? 이해가 안 되네.
リスはひーん。
무슨 망상을 하는 거야? 아파. 네? 지금 얘기 망상이었어?
なははは。
미안해, 소년. <laughs> 기분이 너무 들떠가지고 약간 엠에스지를 넣었어.
まったく。
조금이 아닌데.
そうだね。
뭐 세계를 구한 거라는 건 진짜지만 말이야.
へへ。
미치뿐만이 아니라 우리들 요괴탐정단 다 같이 말이야.
え？
네? 그게 뭐야? 무슨 말이야? 음, 자세히 얘기하면 길어지지만 우리들 조금 전에 세계를 구한 적이 있어. 요괴 탐정단은 그때 싸운 친구들이야.
ビス？
오, 뭔가 엄청난 얘긴데.
음, 생각한 것보다 스케일이 크네요.
えっと。
맞아. 귀신왕 라센이라는 사악한 요괴가 거대 운석을 타고 지구에 왔었어. 거대 운석? 무서워.
あ
하지만 요괴랑 연이 있었던 우리들이 만나가지고 어떻게든 힘을 합해서 무찔렀지. 쓰러뜨렸다고? 뭐 요괴계 대마왕님의 힘도 빌려가지고 엄청 힘들었지만 말이야. 대, 대왕님이라니 엠마 대마왕님이랑 아는 사이야?
にゃー
엥, 진짠가? 이것도 망상 아니야? <laughs> 아, 우리가 그렇게 쓸데없는 소리를 한단 말이냐?
あん。
にゃー。
아니요, 진짜라고 생각합니다. 엥? 그런데 말이야, 미래 세계는 나츠메 씨들이 평화롭게 한 거지?
えっと。は
그러면 왜 미치는 우리들한테 덮쳐온 거야? 음, 확실히 모르겠네요. 본인은 모른 척하고 있고.
あ。
사실은 그게 케타쿤이 이 세계에 온 이유야. 에?
ねえ。
그건 지금부터 조금 전 여름방학이 막 시작된 즈음의 얘기야.
い。
엥? 혹시 이것은 과거의 회상이 시작되는 패턴인 건가? 그날부터 모든 게 바뀌었어.
だいに章、未来の妖怪探偵団。
오, 제이 장 미래의 요괴 탐정단. 미래 세계도 그렇게 달라진 것 같은 느낌은 없는데? 삼십 년이나 지난 것 치고는 괜찮네요. 그러면 준비 완료.
おや、
오야, 나츠메씨, 어딘가에 나가시나요? 응, 오늘은 요괴 탐정단의 조사가 있는 날이니까 오오기 공원에 가야 해.
なるほど。
음, 여름방학인데 바쁘시네요. 보통 사람한테는 안 보이지만 이상한 요괴도 많이 있고 말이야.
うん。
게다가 혹시 마을 사람이 요괴한테 습격을 당하면 구해줄 수 있는 건 탐정단 뿐이니까.
え
과연 요괴워치 엘다를 쓸 수 있는 분이시군요. 듬직합니다.
やれやれ。
네, 뭐야, 집안양 왜 저래? 저건 또 무슨 집안양이냐? 이런 이런 이렇게 더운 날에 수고가 많네. 아, 집안양 안녕. 무슨 일 생기면 집안양도 부를 테니까 잘 부탁해.
にゃ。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게 아니었는데.
えっと。
그러고 보니 코마상은?
うふん。
맞아, 코마상이 전해달라는 게 있었어. 나츠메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심부름꾼을 그쪽에 보냈다고 말이야.
うん？
음, 무슨 일이지?
ふむ。
집까지 오는 것 같으니까 일단은 현관으로 나가봅시다. 탐정단의 약속 장소인 오오기 공원도 바로 근처고 이 볼일 보고 나서 가도 시간에 맞아요.
そうね。
그러네. 얼른 끝내자. 코마상이라는 요괴가 있는데.
うんうん。
오, 뭐야, 바뀌었어. 바톤 터치. 오, 나츠메가 되었네요, 조작이.
えっと。
오, 코마상이라는 요괴가 있거든요. 걔가 뭔가 할 말이 있어가지고 심부름꾼을 보냈다고 하니까 밑으로 내려가 봅시다. 얘는 누구지? 얘가 그 아빠인가? 케타 삼십 년 후?
ああ。
헐. 헐. 세상에. 이 부인분은 누구실까?
ええ。
오, 신기해. 갑자기 이 기가 된 느낌? 케타가 일 기였다면 나츠메는 이 기. 오! 이번 작에서도 이렇게 신발을 신는 게 있네요. 사쿠라기 힐즈.
はひーん。
나츠메상 구해주세요. 네, 뭐지?
ミス。
<laughs> 미치 뭐해?
はひ。
이 강아지가 날 덮쳐왔단 말이에요. <laughs> 귀여워. 뭐야, 덩치 안 맞게. 싫어, 오지마. 그만둬. 미치 뭐해?
うん？
그런데 강아지. 아, 혹시 이 녀석이 그 코마상이 말한 심부름꾼인가?
なるほど。
아, 코마상은 강아지 요괴였죠. 분명히 그럴 거예요. 그건 그렇고 미치 정말 엄청 경계당하고 있는데요.
ええ。
나는 단지 나츠메상을 지키기 위해서 저기 베란다에 올라가려고 했었을 뿐이에요.
なんと。
<laughs> 베란다에? 그랬더니 갑자기 이 강아지가 나타나서는 제 엉덩이를 확 물어버렸단 말이에요.
いや、やめて。
아무튼, 아무튼 구해주세요.
まったく。
뭐랄까, 동정의 기분조차 들지 않는데요.
ミッチ。
미치, 당분간 우리 집은 들어오는 거 금지야. 정말 소환도 안 해줄 거야. 엥, 그럴수가. <laughs> 미치 쇼크. 생긴 거랑 다르게 되게 귀엽네. 나츠메상 곤란할 때는 꼭 불러주세요.
うふん。
음, 미치는 내버려 두고.
ありがとう。
귀엽다, 강아지. 아까는 고마워. 너 나한테 뭔가 볼 일이 있지? 이번에도 따라오라고 하는데.
ふむ。
아무래도 따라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귀여운 안내견이네. 알았어, 같이 가자.
ええ
오, 따라가 볼까요? 귀엽다. 어, 먹고 가자. 어, 어, 코마상이 원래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모습이 많이 달라졌네. 귀여워. 더 듬직해졌어. 근엄하네. 코마상. 코마상 이런 데 있었구나. 혼자 산책하고 있었어? 갑자기 브금은 왜 이래? 후후, 지역 순찰 중이에요. 내비 멍멍이는 어디 샜다가 오진 않았겠지?
うん？
내비 멍멍이? 아, 이 녀석 말이구나. 음, 전혀 헤매지 않았어.
ナビワンだ。
이 녀석은 나의 소울바디 같은 녀석이야. 뭐 분신 같은 거지. 마을 전체에 여러 가지 냄새를 쫓아가지고 가고 싶은 곳에 안내역으로 길 안내를 해줘. 그렇구나. 내비왕 고마워. 내비 멍멍이 귀엽다.
うふん。
그러고 보니 코마상, 나츠메상한테 무슨 용무가 있는 게 아니었나요?
お？
아, 맞다. 사실은 이게 신경 쓰여가지고 널 부른 거야. 어, 뭐지?
おう。
저거는 그 케타꾼 세계에도 있는 요괴 가챠.
えっと。
가챠를 돌릴 수 없었던 거야? 그거는 내가 대신해줄게.
うん。
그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어요. 코인도 입으로 넣었는걸요.
ええ。
엥, 의외네. 그러면 나츠메를 부를 이유가 없었던 거 아니야? 그게 말이지, 코인을 넣어서 돌려도 그게 안 나와서.
え
엥? 고장난 거 아니야?
はあ。
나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뭔가 수상한 냄새가 나서 너의 요괴워치로 가차를 조사해봐줬으면 좋겠어.
うん？
이 요괴워치로? 알겠어. 일단 해볼게. 오, 뭔가 새로운 게 생겼네요. 미래 세계라서. 이렇게 주변을 탐색할 수 있대요. 요괴워치 대신에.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간 다음에 요괴워치. 뭐지? 요기 오염을 발견했다.
え
에? 뭐야 이거?
ズバリ。
이건 말이죠. 요괴 오염이에요. 이름대로 요기가 더러워져서 저렇게 달라붙은 상태인데요.
なんと。
보통은 눈으로는 볼 수 없는데 요괴워치로 조사를 하면은 저렇게 잘 보인답니다.
えっと。
저게 원인이라서 가차가 안 나왔구나. 근데 어떻게 떼내지?
えっと。
그건 말이죠. 요괴워치 기능인 요기 스이토루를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요기 스이토루가 이렇게 빨아들인다는 거거든요. 떼내는 그런 이름이에요.
ウィス。
오염된 장소를 향해서 제트알을 누르면 된다고 하네요.
うん。
해보자. 새로운 시스템이네요. 이렇게 뭔가 미니게임처럼 하는 게 생겼나봐요.
そりゃ。
와, 뭐야 저 바퀴벌레 같은 거는. 세미롱그를 발견했다. 매미네요, 매미. 으, 징그러워. 밍.
え
목소리 보소. 이런 게 가차에 들러붙어 있었단 말이야? 너네들 왜 맘대로 요기를 빨아들이는 건가? 매미 무시하지 마라.
なるほど。
으, 더러워 진짜. 호호. 요괴 감염은 더럽혀진 나쁜 요기의 그 덩어리, 흉포해진 요괴가 숨어있기도 하는군요.
ちょっと。
천천히 관찰하고 있을 때가 아니잖아.
うん。
소중한 가챠 코인을 쓸모없이 해버리고 말이야. 이거는 벌을 줘야겠어. 얼른 쓰러뜨려서 코인을 받아내자.
妖怪ウォッチ召喚。
ライト。
私の友達に出てこい、ジバニャン。
오, 더 멋있어졌는데?
진짜 불량해졌어. 뭔가, 뭔가 늙었다.
ああ、何の用だ？
멋있, 멋있음과 늙음의 사이.
ち。
이렇게 더운 날에 불러내다니. 얼른 끝내버리자.
うん。
응, 간다.
あははは。
아니, 나를 잊지 말아주세요. 미치인가?
ほっ。
<laughs> 미치.
めちさんじゃお。
나츠메상의 기사, 화려하게 등장. 어메이징 미치.
はあ。
<laughs> 아, 미치 잊어버리고 있었다.
さあ。
자, 다시, 다시 간다. 어, 근데 매미 너무 징그럽게 생긴 거 아닙니까? 오, 쟤 힐러인가 봐. 예쁘다. 멍멍이 코마상 진짜 마음에 든다. 오, 멋있어. 뭐야? 오, 뭐야? 오, 얘네들이 막 변하네? 오, 오, 신기하다. 귀엽잖아, 뭔가. 세미롱에게서 가차코인을 얻었다. 해냈다, 코마상. 가차코인 돌아왔어. 음, 다행이야. 모두 고마워.
おい。
<laughs> 볼일 끝났으니까 나 간다.
ん？
정말 애교가 없는 녀석이네. 모처럼 나츠메상이 불러줬는데 말이야.
私がお守りします。
<laughs> 뭐야 저게. 안심해주세요. 미치는 언제라도 당신과 함께니까요.
はいは い。
표정 봐. 불렀을 때만 해주면 고맙겠어.
はあ。
음, 바보네. 그럼 도와준 답례로 나츠메한테는 이걸 줄게. 가차코인 받았다. 고마워.
ウィッス。
다행이네요, 나츠메씨. 모처럼이니까 가차를 돌려봅시다. 음, 해보자. 뭔가 이렇게 게임 내의 흐름을 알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애니메이션 내에서 시간이 흐르면 뭔가 더 몰입이 와-, 많이 되더라고요. 한번 돌려봅시다. 뭐가 나오려나? 아, 뭐야, 싫어. <laughs> 뭐야. 친구 요괴가 되었네. 순도, 즈인도마루? 아, 진짜 마음에 안 든다.
후, 겨우 가차를 돌렸네. 하루에 돌릴 수 있는 횟수는 정해져 있어. 매일 조금씩 돌려봐. 응, 고마워.
お？
강아지 너무 귀엽다. 그러고 보니 나쯤에 탐정단 그 모이기로 한 데는 안 가도 되는 거야? 아, 그랬었지. 모두들 벌써 오기 공원에서 기다리고 있을 시간이야. 목적지가 정해져 있는 거면 내비 멍멍이가 안내해줄 거야. 얼른 가자. 잘 부탁해, 내비 멍멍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멍멍이가 저기로 달려가는데요. 여기까지 해볼게요. 안녕.